안녕하세요, 여러분. A Naked King 시작합니다. 자, 두 문장인데요. He looked at a mirror. A naked king was standing at the mirror. 자, 첫 번째 문장. 그는 거울을 봤단데요. 자, 여기서 보았다는 그냥 한번 훌쩍 보는 게 아니라 거울 속을 들여다보았다 라고 해서요. 자, 여기에 정리할게요. Look at은 그냥 어떤 거를 한번 보다고요. 거울처럼 들여다보는 건 look in을 써주세요. He looked in a mirror. 거울을 들여다보았다. In으로 고쳐주세요. 자, 그 다음 A naked king was standing. 자, 과거형 비동사 was, 그 다음 동사의 ing. 뭐뭐 하는 중이었다. 아, 우리가 배웠던 17단계가 아니라 21단계네요. 뭐뭐 하는 중이었다. 이런 걸 과거 진행형이라고 했었죠. 적어주세요. 자, 어디 쪽에? 거울 쪽에 가서 서 있었습니다. 자, 과거 진행형 문장 하나 더 만들어 볼까요? 그는 축구를 하고 있었어요. 그러면 he was 어떤 상태? 하고 있는 playing. 그 다음 스포츠 이름 앞에는 a나 the를 붙이지 않으니까 he was playing soccer 하면 되겠죠. 한 문장 더. 우리는 영어 숙제를 하고 있었어요. 그러면 자, 주어가 we니까 비동사 are의 과거 we were 하는 중이었어요. Doing 우리의 숙제 our 영어 숙제 English homework 라고 하면 아주 간단하게 과거 진행형 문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두 가지. 거울 속을 들여다보다 look in a mirror 또는 look in the mirror. 그 다음 뭐뭐 하는 중이었다. 과거 진행형 비동사의 과거형 was나 were plus 동사 원형의 ing. 자, 다시 한번 읽고 마무리해요. He looked in a mirror. A naked king was standing at the mirror. 수고하셨습니다.